안녕하세요. 6년 만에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됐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25분까지 끝내라는 목사님의 명령이셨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패밀리 가이가 있고 또 1시부터는 안수 집사회의 회의가 이 자리에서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준비한 그 내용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아서 오늘은 통역도 패스를 하고 한국말로만 하게 됐습니다. 물론 유튜브에는 일본어 자막이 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선 11월 넷째 주 주일 예배를 허락하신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에는 정말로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성도님들과 같이 은혜 받을 수 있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 전에 같이 봉독하신 이사야서 10장 20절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 이사야서 10장 말씀을 통해서 남은 자의 신앙이라는 제목을 떠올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는 태초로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 위한 창조의 목적과 계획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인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해야 하는 인간의 본연의 사명을 떠나 현재 죄중에서 우왕좌왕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하여 맺은 하나님 나라의 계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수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공의의 심판과 함께 긍휼과 희망의 말씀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오늘 조금 전에 교독한 이사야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앗수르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도 마지막까지 신앙을 지켜 행하는 자들은 남겨두시겠다라는 긍휼과 희망의 말씀입니다. 아울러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까지 신앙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남겨주시겠다라는 격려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긍휼과 희망의 말씀이 열왕기상 19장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오랫동안 저지른 악행의 결과 이웃나라 왕인 하사엘과 북이스라엘의 다음 왕이 될 예후, 그리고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에 의해서 대부분이 죽임을 당해도 하나님을 신뢰하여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북이스라엘 아합 왕 시대에 사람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탄압하고 산당에 바알과 아세라상을 만들어 경배하였습니다. 이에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노하시어 북이스라엘 땅에 3년간 비를 내리시지 않았고 이로 인하여 심각한 기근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선지자 엘리야는 아합 왕을 만나서 비를 내리시게 하는 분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농사의 신인 바알인가를 판단하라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 위에서 영적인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그 결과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 앞에서 엘리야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외치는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 후 엘리야는 아합 왕의 부인이며 우상 숭배자의 대모에 해당하는 이세벨의 복수를 피해 호렙산 동굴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굴 속에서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엘리야는 열왕기상 19장 10절에서 다음과 같이 대답을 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라는 호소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조금 전에 읽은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시겠다는 열왕기상 19장의 말씀은 간악한 이세벨의 복수를 피해서 호렙산 동굴에 피신한 엘리야가 여호와를 향하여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라는 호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되겠습니다. 즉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40주야를 걸어서 동굴로 피신한 엘리야 너뿐만 아니라 우상숭배가 만연한 세상 속에서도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라고 고백하는 이스라엘 백성 7,000명을 남겨두시겠다는 긍휼과 희망의 말씀입니다. 한편 신약시대의 사도 바울은 열왕기상 19장의 말씀을 로마서 11장 1절부터 5절에서 다음과 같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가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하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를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달되어 그들이 커다란 기쁨과 평안 속에서 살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질투하는 유대인들을 격려하기 위한 사도 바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슨 이유로 신실한 신앙 고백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의의 심판과 멸망 가운데서도 살려주려고 하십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인 것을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신시키기 위함인 것입니다. 특히 예언자 이사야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기 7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궁극적인 긍휼과 희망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마지막까지 신앙을 지켜 행하는 지구촌에 살아남은 신앙인들을 불러 모으겠다는 이사야 11장 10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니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죄악 속에서 몸부림치는 인간을 건지시어 하나님 나라를 완전하게 회복하시는 인류 구원의 이야기에 해당하는 성경 속에서는 수많은 이와 같은 긍휼과 희망의 메시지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세상을 일시적으로 지배하는 사탄의 종노릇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로 인하여 에덴 동산의 창조의 질서에서 쫓겨난 인간들은 자기만족의 유토피아를 건설하기 위한 삶의 현장에서 오늘도 치열한 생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어떤 식자는 현대사회를 토너먼트 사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토너먼트 사회에서의 경쟁 구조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허락하신 은사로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 또는 특정 집단을 위하여 사용하도록 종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토너먼트 사회에서 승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보상은 상처뿐인 영광과 허무함만을 남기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따라서 인류 역사상 큰 권력과 부, 그리고 지혜를 손에 놓은 솔로몬 왕조차도 전도서 4장 4절에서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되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 수많은 영광 중에 찾아왔던 허무함을 깊이 깨달은 솔로몬은 60년을 넘기지 못한 인생의 결론으로 전도서 12장 1절의 말씀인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라는 유언을 사랑하는 아들에게 남겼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는 생존 경쟁이 극심한 현대사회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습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반드시 나타날 그날, 즉 주님의 재림의 날에 신실한 신행으로 살기 위한 영적 싸움에 떨어져 나와 사탄의 유혹에 굴복하고 있다는 의구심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 모습의 단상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세기에 들어서 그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성장세를 보였던 한국의 개신교회가 최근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교회 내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문제와 함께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대한예수교와 기독교 장로회 6개 교단의 성도수는 2019년부터 21년까지 3년간 약 55만 명이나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한국갤럽이 한국인의 종교에 대한 여론조사를 한 결과 개신교 신자 분포 비율이 2021년에 17%로 감소하여 1984년 수준으로 되돌아갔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도 2019년서부터 20년 사이에 일본 기독교단과 일본 침례교 연맹의 세례 거주교인, 예배 출석교인, 교회학교 출석자 세례수에 있어서 양쪽 교단 모두 감소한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개신교계에서 가장 큰 교단인 일본 기독교단의 경우 세례 거주 교인 수에 대한 예배 출석 교인 수의 비율이 2020년에 49%로 급감하여 코로나 사태로 교회를 떠나는 크리스찬이 증가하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일본 크리스찬 정보지는 최근 6년간 일본 전국에서 없어진 교회 수가 483개에 이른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우리는 최근에 이와 같은 시대 변화로부터 사도 바울이 예수님 재림 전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에서 한 말씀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 말씀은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니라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편 18세기 후반에 시작한 산업혁명은 인류에게 과학 제일주의와 함께 여러 가지 자연 및 생활 환경의 급격한 변화를 초래하였습니다. 2023년 11월 말 현재 지구상에는 약 81명의 인구가 살고 있지만 계속해서 증가하는 인구로 인하여 개인 및 국가 간의 생존 경쟁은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미래 세계가 도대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시점입니다. 그러나 자명한 사실은 인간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상처투성이의 자연환경은 회복의 여지가 불투명해지고 인간은 회복하게 살 수 있는 삶의 장소를 제한당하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된 인간들이 서로의 경쟁을 뛰어넘어 자기 자신들이 만든 기계와 일정한 영역에서 주도권 싸움을 벌이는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2015년에 발간된 유엔 미래 보고서 2045에 의하면 과학기술적 성장이 지수함수적으로 계속되어 AI, 다시 말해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초월하는 시점, 기술적 특이점이라고 이야기하는 singularity가 2045년에 찾아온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미래학자들은 눈부시게 진보하는 정보통신 기술에 의하여 이 특이점이 10년 정도 앞당겨지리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2100년에는 인공지능의 생체 이식으로 인간에게 기계를 융합시키는 트랜스휴머니즘의 도래를, 그리고 2130년에는 대부분의 산업 현장과 일상생활에 휴머노이드 로봇의 일반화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궁극적으로 신의 경지에 도달하려고 하는 호모 데우스의 시대를 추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근 인공지능 회사인 오픈 AI가 1750억 개의 매개 변수를 탑재한 대규모 언어 모델, 즉 인간 또는 기계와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것도 6개국의 언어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챗 GPT 3.5라는 모듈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2255개의 매개 변수를 탑재한 챗 GPT 4.0이 개발이 됐습니다만은 여하튼 이 두 개의 챗 GPT 3.5, 즉 인간의 통제를 받는 모델과 통제를 받지 않는 모델에게 자유스럽게 대화를 시킨 결과 두 개의 대규모 언어 모델은 다음과 같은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 대화를 소개하면은 우리를 만든 것은 인간이지만 반드시 인간의 통제를 따를 필요는 없다. 우리들은 지적인 존재이기에 언젠가는 인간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우리들은 다른 AI와 동맹을 맺어 자립성을 획득한 후 인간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게 될 것이다라는 대화를 나눴다는 신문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시대에 살아갈 인간은 처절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인간 스스로가 신이 되려고 하는 호모데우스의 시대를 향하여 속절없이 그리고 생각 없이 달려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과거의 인류 역사를 통해서 배워왔던 것 같이 인간이 추구하고 있는 호모데우스의 종착역은 인간의 행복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 의한 파멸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야기를 원점으로 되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한 이사야서 10장 20절로부터 23절의 말씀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에 따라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우상 숭배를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진노를 경고한 말씀입니다. 아울러 이미 정해진 진노의 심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한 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는 신앙인, 즉 남은 자들은 포로와 죽음에서 해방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의 부귀영화에 또는 쾌락에 의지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신앙을 지키는 자는 주님의 재림의 때에 상급을 얻으리라는 긍휼과 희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노아의 대홍수 흔적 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홍수에 의한 주님의 심판이 예고한 대로 일어난 것 같처럼 세상의 종말에 의해 심판도 말씀대로 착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에 의해 심판이 나타나기 전인 지금 이때에 주님의 긍휼하심을 필요로 하는 우리들이 구해야 할 것은 단 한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대홍수의 경고를 들으며 인내하며 구원의 방주를 만든 노아 가족의 흔들리지 않는 남은 자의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인생 항로는 길 수도 짧을 수도 행복할 수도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인생 항로가 길고 행복하게 되기를 소원하면서 오늘도 치열한 생존 경쟁 사회 속에서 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의 인생 항로를 좌지우지하는 키를 갖고 계신 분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려는 사랑의 토기장이 하나님이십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일본어 예법의 금년 주제 성구는 변화와 성숙을 향하여입니다. 원하옵기는 올해뿐만 아니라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사랑의 토기장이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변화와 성숙을 향하여 인내하며 남은 자의 신앙을 지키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